다음으로 볼 문제는 이십팔 번 문제. 두 양수 에이비에 대하여 x가 영 이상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에이 사 빼기 x제곱 x가 영에서 삼 사이에서는 b, 그 다음에 b 로그 이의 삼분의 x 마이너스 오에이 x가 삼 이상에서이다. 함수 y는 fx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각각 에이비라고 하자. 에이비는 십이고 에프비는 이비일 때 오에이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하였습니다. 먼저 주어진 사항을 그래프로 그리면서 한번 상황을 지켜보겠습니다. 좌표 평면이 이렇게 있고 x가 영하고 삼 사이에서는 여기를 x가 삼이라고 표시하면 어, 에이 사 빼기 x제곱인데 두 양수 에이비라고 하였으므로 따라서 이 차의 계수가 음수인 거는 유지가 될 테고 위로 볼록인 이차 함수가 되는데 어, 이 이차 함수는 x절편이 이하고 마이너스 이가 나오므로 이하고 마이너스 이를 기점으로 위로 볼록인 식인데 영보다 크거나 같은 값에서 정의되었으므로 그것만 그리면 그래프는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여기는 이가 될 테고 그 다음 x자리에 삼을 대입하면 어, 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오에이가 나오므로 그것도 한번 표시해 놓겠습니다. 여기가 마이너스 오에이가 되게 됩니다. 그리고 x가 삼 이상에서는 이 로그의 그래프가 되는데 밑이 일보다 크므로 증가함수인데 b도 양수이므로 그대로 증가가 유지되어서 어, 증가하는 위로 볼록인 그래프가 되는 건데 x자리에 삼을 대입하게 되면 어, x가 삼일 때 값은 어, 로그 이의 일은 영이 되므로 마이너스 오에이, 즉 여기서 연결되면서 증가하는 이런 모양의 형태의 그래프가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y는 에프엑스는 이런 모양의 그래프가 되는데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각각 에이비라고 한다고 했는데 그러면 이 점이 A가 될 테고 이 점이 B가 되어야 되는데 에이비의 길이가 문제에서 십이라고 하였는데 이 사이 거리가 십이 되기 위해서는 B는 이보다 십이 더 큰 십이 영이 돼야 되고 따라서 에이비의 길이가 어, 십이라는 걸 통해서 B점의 좌표가 십이 영이라는 걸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B점은 x가 삼 이상인 그래프에서 나타나는 점이므로 따라서 x가 삼 이상인 그래프에 십이를 대입했을 때 영이 된다는 걸 통해서 먼저 관계식을 하나 만들겠습니다. 그러면 에프 십이는 x자리에 십이를 넣는데 삼 이상인 값이므로 어, 이 삼 이상의 식에 x자리에 십이를 대입하면 b 로그 이의 삼분의 십이 사 마이너스 오에이가 되는데 로그 이의 사는 이이므로 이비 마이너스 오에이가 되는데 에프 십이 값이 영이 돼야 되므로 영이다. 따라서 첫 번째 관계식으로 이비는 오에이라는 관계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다음 관계식을 활용하기 위해서 이제 에프비가 이비라는 걸 얻게 될 건데 b는 A하고 B는 둘 다 양수라고 하였으므로 어, 양수값을 넣었을 때 양수가 나와야 되므로 양수가 나오는 지역은 이보다 작은 지역과 십이보다 큰 지역이 있는데 그래서 두 개로 나눠서 판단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어, 함수값이 이비 양수가 나와야 되므로 양수가 나오는 지역 첫 번째 영하고 이 사이인 경우, 즉 x가, 아, b가 영하고 이 사이인 경우가 있을 수 있을 거고, 두 번째 b가 십이보다 큰 경우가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러면 b가 영하고 이 사이라고 하면 에프비는 영하고 이 사이 값은 삼보다 작은 식이므로 위의 식에 대입해서 a 사 마이너스 b 제곱이 되는데 이 값이 어, 에프비 값이 여기서 보면 이비가 되어야 된다고 하였습니다. 그러면 아까 처음에 구한 이 관계식과 연립해서 A하고 B가 만족하는 값이 나올 수 있는지 판단해 보면, 그래서 저 식을 활용하기 위해서 이 식에 따르면 A는 오분의 이비가 되므로 A 자리에 오분의 이비를 대입해서 식을 한번 정리해 보면 오분의 이비 사 마이너스 비 제곱은 이비가 되는데 함부로 약분할 수는 없지만 b가 양수라는 조건 때문에 영이 아니라는 건 확인할 수가 있고, 그래서 b를 약분해버리면 사 마이너스 비 제곱은 오가 나올 테고, 그러면 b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데 b는 양수이므로, 즉 실수이므로 제곱했을 때 음수가 나올 수 없으므로 따라서 이 경우는 가능하지 않습니다. 그러면 b가 십이보다 크다는 말이 될 테고, 그럼 b가 십이보다 크면 에프비는 삼보다 큰 식에 대입해서 구할 수가 있는데 b 로그 이에 삼분의 b 마이너스 오에이가 되는데 이렇게 계산된 값이 문제에서 된 이비가 되어야 됩니다. 근데 여기서 나온 주어진 관계식에 따라 오에이는 이비하고 같으므로 여기에 이비를 대입해서 식을 정리하게 되면 b 로그 이의 삼분의 b는 이항에서 이비 더하기 이비가 되어서 사비가 될 거고, 마찬가지로 b는 영이 아니므로 약분할 수가 있고, 그러면 로그 이의 삼분의 b는 사가 되게 되는데, 그렇게 되면 삼분의 b는 이의 사승, 즉 십육이 될 테고, 따라서 b는 사십팔이라는 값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
B가 사십팔이라는 값을 얻었을 때 이제 A, B가 양수라면 A도 양수가 나오므로 조건은 이제 만족할 수가 있고, 이제 최종적으로 구하라고 한 오에이 더하기 B 값을 구해보는데 오에이는 조건식에 따라서 이비하고 같으므로 이비 더하기 B가 되는 거고, 즉 삼비의 값이 최종적으로 계산해야 될 값이 되는데 B는 사십팔이라고 계산한, 계산하였으므로 사십팔을 넣고 삼비를 계산해주면 정답은 백사십사가 나오게 됩니다.